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봉봉이네 화분입니다. 오늘도 하루가 다, 어, 다 갔지요. 네 시가 넘었으니까 하루가 다 갔다고 봐야지요. 일요일 어, 오후입니다. 일요일 오후. 어, 내일은 언니가 어, 어디 가는 관계로 포장을 혼자 해야 돼서 나와가지고 오늘을 어제 주문까지 포장을 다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올린 영상은 내일 봉봉이 혼자서 <laughs> 포장합니다. 아, 그 날씨가 너무 좋아요. 이제 어, 봄바람도 살랑살랑 불어주고 어, 화분에도 봄이 벌써 왔어요. 꽃이죠. 다나공방분입니다. 다나공방분. 어, 오늘은 조금씩 잔재해 있는 아이들 그리고 비품 이렇게 두루두루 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만 사천 원짜리 아이예요. 이렇게 재면 칠 나오죠? 작은 걸로 잴게요. 십삼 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한 세트 묶어 드립니다. 만 사천 원짜리 여섯 개. 어, 남은 아이들 이렇게 세팅해 놨더니 하니까 네 세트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같은 아이들끼리 모아서 한번 묶어봤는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팔만 사천 원입니다. 팔만 사천 원인데 이 아이는 오늘 택비 포함 오만 사천 원까지, 오만 사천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이렇게 쫙 이렇게 한 포트씩 식재해서 이렇게 해놔도 자리 차지 안 하고 괜찮을 것 같아요. 칠, 십삼 되는 아이입니다. 십삼 점 오까지 나오는 아이. 어, 칠 곱하기 십삼 보시고서 조금 더 클 수 있고 작을 수 있고 요 정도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세트 구성 팔만 사천 원이죠. 오늘은 택비 포함 오만 사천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잔잔이 꽃입니다. 어, 글쎄요, 무슨 꽃일까요? 벚꽃 같기도 하고 벚꽃 피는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칠, 그 다음에 십사까지 되고 십삼 점 오, 십삼에서 십사까지 나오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세트 구성 개당 만 사천 원입니다. 세트 어, 팔만 사천 원입니다. 근데 할인은 택비 포함 오만 사천 원에 해드리고 있어요. 개당 만원꼴도 안 되는 가격으로 묶어드리는 거니까 요거 소진되면 이제 요 가격 못 사십니다. <laughs> 없어요. 이제 세트 어, 오만 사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요 아이가 이제 마지막 세트입니다. 요렇게 네 세트 남았어요. 다나공방분 만 사천 원짜리 롱분 칠 곱하기 십삼에서 십사까지 나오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이제 어, 남, 있는 아이가 다, 다예요. 그리고 두 개 남았는데 두 개는 봉봉이 거 식재할 겁니다. <laughs> 봉봉이도 식재 하나 해놓으려고요. 어, 요렇게 해서 이 아이도 세트 구성, 어, 택배 포함 오만 사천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흑꼬지분이죠. 사만 원짜리 아이입니다. 아, 이 아이 다 식재해 놓으셨는데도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십삼 그리고 십칠 되는 아이, 이 아이는 어, 열여덟까지 나오네요. 사이즈는 십삼까지 보시면 충분하실 것 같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어, 살짝 기스가 났어요. 봉봉이가 감춰놨어요. <laughs> 뒤돌아서. 어, 요렇게, 어, 조금씩, 어, 기스가 났는데 요거는 색칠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두 군데가 그래요. 요것도 뭐 봉봉이가 들고 날고 하다가 그렇게 했을 것 같습니다. 요 아이는 세트 이렇게 해서, 어, 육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도 사이즈가, 아, 십이, 그 다음에 키는 십칠 되는 아이, 십사, 그리고 키는 십오 되는 아이입니다. 어, 요, 요 둘 중에 B품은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가, 어, B품입니다. 그래서 요 아이는 조금 더, 어, 저기 해서 요 아이는 세트 구성 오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강도가, 강도에 따라 올려드리는 가격이 틀려요. 요 아이 세트 구성 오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에는 롱분입니다. 롱분 한 세트 십오, 그냥 내경 사이즈는 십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키는 이십이, 이십일 점 오, 그냥 이십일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이 아이는 괜찮아요. 이 아이는 괜찮은데 이 아이가 B품입니다. 안 괜찮은가? 아, 괜찮아요. 뭐 요 정도까지는, 어, B품이라고 볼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깨졌거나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이게, 어, 눈에 보이게 여기가, 어, 떨어져 나갔어요. 이제 부딪혔겠죠. 뭐 봉봉이가 얻다가. 그래서, 어, 여기가 조금 그래요. 세트 팔만 원입니다. 이 아이는 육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살짝 타원형의 아이입니다. 주물럭분이죠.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어, 십삼 그리고 십일, 키도, 어, 십삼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도 십사까지 나오는 것 같은데요. 키 폭도 한 십이 정도 되고 키도 십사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살짝 기스가 있어요. 살짝 기스가 있는데 쓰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는 아이들로 해드리니까, 어, 받아보셔도 크게 그닥, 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사만 원짜리입니다. 사만 원짜리인데 강도가 약해요. 여기만 똑 떨어져 나갔어요.
근데 요거는 스치다 보면 손 때 묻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요렇게 해서 요 아이도 세트 구성 한 세트 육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흑고집 롱분입니다. 요 아이도 한 세트 십칠, 그 다음에 이십오, 이십오, 어, 넉넉한 십칠 되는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굉장히 괜찮아요. 어, 봉봉이는 몰랐어요. 이게 유약이 안 돼 있다고 하시죠? <laughs> 구독자님이 어, 문자가 왔더라고요. 봉봉 사장님 그거 유약이 안, 유약 처리가 안 된 것 같아요 이러고. 그래서 아, 그런 거예요? 원래 그랬던 거, 그랬던 게 아닌가요? 라고 그랬더니 이렇게 보니까 실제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원래 이렇게 구워주신 건지 <laughs> 한번 여쭤봐야 되겠어요. 요 아이 세트 이렇게 해서 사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어, 위에가 사각, 사각으로 살짝 된 아이입니다. 이십일, 키는 이십삼 되는 어, 내려오면서 둥근, 어, 형태를 갖고 있는 아이죠. 이 아이도 살짝 비품이에요. 많이, 많이 비품이 아니고 살짝 비품입니다. 보여요. 영상으로도 아마 보이실 거예요. 사만 원짜리입니다. 이 아이는 삼만 원까지 택배 없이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아라토기 분입니다. 아우, 왜 이렇게, 이렇게 뭐라 그러죠? 이렇게 떨어진 아이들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십, 이십, 삼십일. 그냥 평범하게 삼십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사이즈가 조금씩 다 틀려요. 그리고 폭은 이십오 되는 아이입니다. 여기서 여기까지가 똑똑 떨어져 나갔어요. 근데 표시는 잘 안 나요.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봐서 그렇지 십칠 되는 아이입니다. 오만 원짜리 아이죠. 어, 여기, 여기서 여기까지입니다. 보이시면 요렇게 생긴 아이들이 몇 점이 눈에 보이는 거예요. 아, 저 정리할 때 그렇게 된 건지 아니면 올 때 저렇게, 어, 떨어져 나간 건지는 <laughs> 지-, 아직 진상을 모르겠습니다. 어, 오만 원에 판매되고 있는 아이입니다. 어, 인기가 많은 아이예요. 이 아이도. 이 아이는 오늘 봉봉이가 삼만 팔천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택배 포함 삼만 팔천 원까지, 어, 이렇게 조금씩 하자 있는 아이들 몇 점, 어, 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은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아이도 아라토기, 이 아이는 사만 원짜리 아이입니다. 예전에 이거 봉봉이가 가격 잘못 알고서 계속 판매했다가, 어, 나중에서 알았어요. 사장님이 보시고서 말씀해 주셨으면은 정정해서 갔을 텐데 나중에 말씀해 주셔가지고 그때 다시 들어올 때 이 송장 보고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불티나게 잘 나갔나 봐요. 그래서 이거 봉봉이가 또 오십 개 맞춘 거거든요. 근데 그 가격이 아니랍니다. <laughs> 손해보고 팔았죠. 십, 십오, 이십오, 이십육은 살짝 안 됩니다. 그리고 폭은 이십삼 되는 아이, 키는, 어, 십칠 되는 아이입니다. 사만 원짜리 아이예요. 이 아이도, 어, 요렇게 보니까 요거는 만드는 과정에서 요렇게 됐던 것 같아요. 이제 봉봉이가 이제 이렇게 체크를 못 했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어, 없어요. 연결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근데 그냥 구집이 이렇게 안 보시면 몰라요. 그리고 식재 놓으면 그, 그거 구집이 아, 따지진 않으시, 않으실 것 같아요. 저렇게 된 아이, 어, 요 아이 사만 원짜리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이만 팔천 원까지 어, 택배 포함 올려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요 아이가 한 개가 딸려왔어요. 요 디자인으로. 어, 요 라인의 아이는, 어, 지금 없거든요. 근데 요 디-, 디자인으로 박스 속에 하나가 들어왔고, 요 아이가 한 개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요 아이는 라인이 이뻐서 봉봉이가 사이즈 좀 키워서 주문이 들어간 아이입니다. 십육, 그 다음에 십구 되는 아이, 요 아이도 십사, 키는, 어, 얼마 된가요? 십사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아시죠? 이만 팔천 원, 요 아이는 삼만 원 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해서 요 아이는 세트 구성 두 개, 한 개, 한 개, 어, 나는 롱분도 필요해, 창분도 필요해 하시는 분은 사만 원에, 어, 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 데려가세요. 세트 사만 원에 갑니다. 이번 아이는 육만 원짜리 하강료입니다. 이 아이는 먼저 찜해 놓으셨다가, 어, 안 가져가신 아이죠. 십칠, 그 다음에 키는 이십사 되는 아이입니다. 어, 요 아이가 B품이죠. 요 아이가 B품이라고 그때 말씀드리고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사이즈는 동일합니다. 세트 요 아이는, 어, 가격대를 치면 십이만 원이죠. 십이만 원인데 요 아이는 괜찮아요. 근데 요 아이가 앞에 좀, 어, 까맣게 나오, 나오고 유약 처리가 살짝, 어, 이렇게 된 아이입니다. 어, 조금 말렸다고, 말렸다 그래야 되나요? 뭐 어떻게 해야 되나요? <laughs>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요 아이 육만 원입니다. 육만 원인데 요 아이는 세트 칠만 원에 들고 가세요. 요 아이 하나 가격에 요 아이 하나 마저 들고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택비 포함이라고 생각하시면 더 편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요 아이는 세트 칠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는 사만 사천 원짜리 아이입니다. 아까 육만 원짜리보다 사이즈가 살짝 적은 아이죠. 그래도, 어, 십육, 이십 점 오, 이십일은 살짝 안 되고 십육이 아니고 잘못 쟀구나. 요렇게 재면 십구 나와요. 근데 요렇게 내경으로 재면 넉넉한 한 십오 정도는 될 것 같아요. 근데 요 아이는 조금 더 입구가 큰 것 같은데요. 요렇게 해서 요 아이는 세트 팔만 팔천 원입니다. 팔만 팔천 원인데 여기는 봉봉이가 하나를 더 드려요. 요 아이도 사만 사천 원 가격에 들어온 아이예요. 들어온 아이인데 이상하게 작게 들어왔어요. 사장님이 요거 만들 때 무슨 생각하셨을까요? 어, 십사, 그 다음에 키는 이십이 넘는데 입구가 상당히, 어, 이 폭이 좁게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쟤하고 짝지어줄 아이가 <laughs> 없어요. 그래서 요렇게 하면 십이만 원에다가 십삼만 이천 원입니다. 가격대로 치면 그래요. 십삼만 이천 원인데 요 아이는 세 개 요렇게 해서 봉봉이가 팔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가공방분입니다. 그린톤이죠. 요 아이입니다. 어, 봉봉이도 B품에다가 식재했어요. 어디가 B품이냐면 어, 여기 있다. 여기가, 여기가 B품이라, 어, 색감이 너무 이뻐서 식재를, 어, 했는데 요 아이도 요 아이가 B품이에요. 요 아이가 어디가 B품이냐, 요렇게 보이시면 여기서부터 요까지가 트임이 있어요. 근데 요 아이들은 더 트임 안 생기는 거 아시죠? 여기는 왜 말렸노? 그래서 십삼, 십구 점 오 되는 아이 하나. 여기 그냥 에오니엄 조 아이보다 큰 아이들 식재해주면 깔끔할 것 같아요. 십이 점 오, 열여덟 되는 아이. 이 아이는 입구가 좁아서 뺐습니다. 십일, 어, 이십 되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어, 나름 사연이 있는 아이들끼리 뭉쳤습니다. 하나는 조금 트임이 있고, 하나는 키가 너무 작고, 하나는 입구가, 어, 이렇게 생긴 아이가 또 하나가 들어왔어요. <laughs> 그래서 이 아이들은 나름 이유가 있는 아이들로, 어, 묶었답니다. 이 아이는 개당 가격은 비싸요. 개당 가격은 비싼데 이렇게 세 개 세트로 묶어서 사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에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와인 색깔이죠. 이렇게 보시면 포도주 색깔 느낌 나죠. 십삼, 그리고 키는 이 아이들은 다 틀려요. 십사, 십삼, 십이, 십삼 점 오, 어, 십이, 십이 점 오, 십삼 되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조금씩 다 틀린데 이 아이는 요렇게 네 개 있어요, 현재. 그리고 이가공방분은 이달 말일날 행사 걸려 있습니다. 추첨 있죠? 어, 엊그제 이가분 사신 분까지는 여기 명단 다 매일매일, 어, 봉봉이가 써서 여기다 명단 다 작성해서 넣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추천권 다 부여해드립니다. 요렇게 이 아이는, 어, 가격은 이만 육천 원대 했던 아이, 하는 아이예요. 근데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냥 우후 죽순. <laughs> 키가 컸다 작았다, 사이즈가 넓었다 좁았다 이렇게. 그래서 이 아이는 그냥 개당 만원꼴로 어, 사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흙은 이렇게 깔끔한 어, 왠지 뭔가 다 흡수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아이죠. 세트 사만 원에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도 어, 십오 점 오, 키는 열여덟 되는 아이, 이 아이는 십육 점 오, 십칠이 살짝 안 되죠. 키는 십구 되는 아이입니다. 어, 이 아이가 살짝 기울었어요. 이 아이가 삐품입니다. 어, 이렇게 받아보시면 왜 봉봉이가 삐품이라고 그러는지 아실 거예요. 가격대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가격대가 어, 개당 가격대가 있는 아이들이죠. 이 아이는 이렇게 세트 해가지고 삼만 팔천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도 삼만 원 하는 아이였었죠. 열여덟, 어, 폭은 십, 아, 키는 십일 되는 아이, 이 아이는 십칠, 열여덟, 열여덟. 이렇게 이 아이가 좀 작아요. 이 아이는 어, 거의 소진되고 지금 몇 개 없어요. 한 세 세트 정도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이 아이가 세트 구성 이렇게 하면 십이만 원입니다. 오늘 이 아이는 어, 특가입니다. 특가 봉봉이가 약간 손해보고 그냥 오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오만 원까지 올려드릴 테니까 세 분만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봉봉이네 영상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내일은 언니가 없어서 혼자서 포장을 해야 돼요. 그래서 자꾸 어, 큰 거로 손이 안 가고 작은 거로 손이 가더라고요. 혼자 포장할 때는 큰 거 버거워요. 그래서 큰 거 갖다 놨다가 뒤로 다 빼놨습니다. <laughs> 십이, 어, 이십 대는 아이, 어, 십이. 키는 보통, 어, 폭은 보통, 어, 십일 점 오에서 십이 보시면 되고, 요 아이도 수량은, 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오늘 봉봉이가 아주 저렴하게, 어, 해드리는 거니까, 요 아이도 농분 필요하신 분은 세 개 이렇게 해서 세트 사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사만 원까지 올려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 어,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요런 아이들도 에오니엄 식재 놓으면 이뻐요. 그리고, 아, 우리 그 천안인가 계신 그 황 여사님은 여기다가 진짜 이, 골고루 식재를 하셨더라고요. 이 가분을 좀 계속 이렇게 농분을 구입하셔서 이제 식재를 해주시는데, 어, 굉장히 이쁘게 식재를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아이 세트 사만 원까지 올려드리면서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laughs> 사만 원까지 올려드리면서, 어, 봉봉이 여기서 물러가고요. 주말 이제 잘 쉬셨으니까 내일부터 또 으쌰으쌰해서 일주일 또 열심히 보내야죠. 내일 찾아뵐게요. 어, 봉봉이는 여기서 물러갑니다. 내일 찾아올게요. 안녕.